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 평강이 함께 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두려운가? 우리와 함께하는 자들이 더 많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뜻하지 않은 어려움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인생의 어려움과 문제는 항상 우리 인생의 두려움을 가지고 오죠. 두려움. 우리 사람은 언제 두려움을 느끼게 될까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큰 일을 만났을 때 사람은 두려움을 느낀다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 상황을 뒤집을 수 없으면은 거기서 사람이 두려움을 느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사람들이 두려움을 느낄 때는요, 생존 본능인데, 그러니까 생명의 위기를 만나게 될 때, 예를 들어서 생계, 먹고 사는 문제, 이런 문제로 어려울 때, 누군가 내 목숨을 위협하는 상황이라면 그것처럼 큰 두려움이 없을 거예요. 또 세 번째는 불확실한 상황에서 오는 두려움인데, 미래를 예측할 수 없을 때 사람이 두려움을 느낀다고 그래요. 지금 내가 선택한 것이 혹시나 잘못된 선택이 아닐까? 내가 지금 가는 길이 잘못된 길이 아닌가? 미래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 그러니까 확실하지가 않은 거예요. 여기서 일어나는 두려움. 두려움의 원인은요, 결국 상대방이나 어떤 대상의 실제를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오는 거래요. 그러니까 적이 누구인지, 그러니까 적이 어떻게 나를 공격해 올지 모를 때 두려움이 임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둠 속에서 어떤 소리가 나는 거예요. 무슨 소리가 나를 두렵게 해요. 근데 후레쉬로 딱 비춰봤는데 알고 보니까 작은 생쥐 한 마리였을 때, 아, 별거 아니었구나. 사람들이 이렇게 느끼게 되죠. 또 어떤 경우에는요, 길거리에서 곰을 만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캐나다는 이 곰들이 자주 내려오죠. 곰을 만났을 때 곰이 한 마리가 아니라 몇 마리라면 더 큰 두려움을 느끼겠죠. 근데 그 곰을 봤지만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소총으로 무장하고 있는 100명의 사냥꾼이라고 한다면 곰이 10마리가 내려온다고 해도 두렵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더 강하기 때문이죠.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문제와 어려움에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크리스찬들은요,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세상을 보면 두려울 수 있죠. 그러니까 세상을 보면 염려할 수 있죠. 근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요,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날 세상의 원수마귀가 지 아무리 날뛴다고 하더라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천사들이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배경은 북이스라엘 왕국 시대에 선지자 엘리사 시대에 일어난 일입니다. 엘리사 선지자 누군지 아시죠? 그러니까 엘리야, 그러니까 불의 선지자 엘리야의 제자.
그러니까 엘리사는 선지자이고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엘리사의 이름은 뜻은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하나님이 도우신다라는 뜻이에요. 당시 북이스라엘은요, 오늘날의 시리아, 이 아람 나라의 공격을 자주 받았습니다. 아람 왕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공격했어요. 근데 문제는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마다 신기하게도 그 군사 전략이 노출돼서 이스라엘의 공격을 번번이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공격하는데 계속 실패해요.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에 누가 있어서 그렇죠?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 엘리사와 함께 하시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엘리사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셨는데, 자, 예를 들어서 아람 왕이 지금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이제 신하들과 작전회의를 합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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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스라엘을 공격하자. 근데 그 작전 전략과 전술을 이미 엘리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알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아람 왕이 어떻게 공격해 올지를 알게 하시고 이것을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주니까 이스라엘이 방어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람 나라의 왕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아니, 어떻게 된 게 우리가 작전만 짜면은 어떻게 이스라엘이 이거를 다 알고 방어를 하느냐. 우리 중에 스파이가 있는 것 아니냐. 그랬을 때 한 신하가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시여, 아닙니다. 우리 중에 스파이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스라엘에 있는 선지자 엘리사가 왕의 침실에서 말하는 것도 이스라엘 왕에게 다 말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대화하고 있는 거 엘리사가 다 듣고 있어요. 그러니까 엘리사라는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지 아람 왕이 침실에서 말하는 것도 들을 수가 있대요. 누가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엘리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람 나라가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마다 아람 나라가 어떻게 공격해 들어올지 이스라엘이 다 방어하는지 알게 되니까 여러분, 그 싸움에서 전략과 전술 너무나 중요하죠. 이 전쟁의 승패가 숫자에도 있지만요, 전략과 전술은 숫자를 초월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해서 누구를 먼저 잡아야 돼요? 엘리사를 먼저 잡자. 엘리사. 그래서 아람 군대가 이제는 엘리사를 잡으러 옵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그래서 아람 왕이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많은 군대를 보냈어요. 열왕기하 6장 14절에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지금 엘리사 한 사람을 잡기 위해서 말과 병거 그리고 많은 군사를 보냈어요. 그리고 낮도 아닌 밤에 급습해서 성을 포위합니다. 15절에 하나님의 사람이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지금 사환은 종을 말하는 거죠. 엘리사의 종인데 지금 밖에 나가보니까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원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지금 종이 뭘 본 거죠? 난리가 난 거예요. 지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얼마나 많은지 성읍을 에워쌌대요. 아마 두려움과 공포가 임했을 거예요. 아, 내 주여, 어찌합니까? 인간의 무력함과 불안함을 보여주는 거죠. 근데 그때 엘리사가 종에게 뭐라고 하죠? 16절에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마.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더 많으니라 하고, 그리고 17절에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엘리사의 종이 영의 눈이 열렸죠. 그래서 지금 뭘 본 거예요? 불말과 불병거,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천사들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사의 종이 육신의 눈을 봤을 때는 큰 위기를 경험했죠. 두려운 거예요. 이게 실감이 잘 안 나실 것 같은데 저들이 병거와 말들을 가지고 성읍을 에워쌀 때 그 많은 병사들이 지금 이스라엘을 포위한 거예요. 엘리사가 살고 있는 그 지역을 포위한 거예요. 얼마나 큰 두려움이겠어요. 야, 큰일 났다. 우리는 죽은 목숨이다. 근데 그때 영의 눈을 뜨고 보니까 누가 보인 거예요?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천사, 하나님의 군대가 보인 거예요. 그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그럼 그 다음 이야기가 어떻게 진행됐을까요? 불병거와 불말들이 아람 군대를 다 쓸어버렸을까요? 18절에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지금 아람의 군대가 엘리야를 잡으러 옵니다. 그때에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지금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잡으려고 왔는데 엘리사가 기도하죠. 주님, 저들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근데 그 말대로 아람의 그 수많은 군사들이 눈이 어둡게 된 거예요. 순간 장님이 된 거예요. 그 후에 아람 군대는 눈이 어두워진 상태로 이스라엘의 사마리아 성으로 유인합니다. 그 아람 군대가 눈이 머니까 엘리사의 인도를 받아가지고 이스라엘의 그 사마리아 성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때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엘리사 보고, 요놈들 우리가 다 잡았으니까 우리가 한번 다 죽여도 될까? 그래서 엘리사가 그들을 죽이지 말고 먹을 것을 주어서 먹게 하고 다시 돌려보냅니다. 아니, 지금 아람 군대를 모조리 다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 다 먹을 것도 주면서 오히려 그들을 잘 또 베풀어주고 돌려보냈어요. 자, 그렇게 아람 군대를 다시 돌려보냈는데 결과적으로 그 이후에 아람의 침략이 멈췄다는 거예요. 엘리사가 또 잘해가지고 돌려보냈죠. 하나님의 뜻대로. 자, 오늘 말씀 보니까 아람 군대가 엘리사가 머물던 이 성읍을 둘러쌌죠. 우리 인생도 뜻하지 않은 문제가 우리를 둘러쌀 때가 있어요. 때로는 어려움이 보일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명심하고 기억하셔야 돼요. 그 문제보다 크신 누굴 보셔야 돼요? 하나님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을 결과적으로 알고 있으니까 크게 실감 못하는데 정말 우리가 그 군대를 봤다면 아마 두려움이 임했겠죠. 아마 다리 힘이 풀렸을 거예요. 근데 오늘 이 땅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에 뜻하지 않은 문제들, 어려움을 경험하면요, 우리가 떡심이 풀린다고 하죠. 어떡하죠? 아, 주님 어떡합니까? 어떡하긴 뭘 어떡해요? 우리가 누구냐는 거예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영의 눈을 뜨고 보면요, 우리 뒤에 누가 있죠? 하나님의 천사가 있어요. 여러분, 각 사람에게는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수호 천사들이 있습니다. 엘리사 뒤에 누가 있었죠? 불병거와 불말, 하나님의 군대가 함께한 것처럼 오늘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천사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다면요, 우리는 세상의 두려움과 염려 앞에서 덜덜 떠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산성도 여러분, 세상이 지나치게 악한 때를 살고 있죠. 원수마귀 귀신이 판치는 시대에 살고 있다고 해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세상에 귀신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우리와 함께한 주님이 더 크고 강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있는 천사가 더 강한 거예요. 하나님의 천사가 우리를 둘러 진치고 있고요, 하나님의 불병거와 불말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문제와 염려, 두려움 때문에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시고 문제 염려가 있으면 주님께 의탁드리고 올려드리고 여러분의 마음의 은혜와 평강 유지하시길 축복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와 함께 있는 주님이 더 크고 강하십니다. 우리는 주님 바라보면서 끝까지 승리하여 이긴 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